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리즈대학교에서 Textile Sustainability and Innovation 전공하고 지금은 졸업생인 노찬희라고 합니다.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일단 물어볼 게 진짜 너무 많아요. 왜냐면 아직은 리즈 대학교를 가진 않았거든요. 저희가 이걸 끝나고 난 다음에 리즈를 갈 건데 좀 리즈에 대한 정보도 좀 많이 좀 얻어보고 <laughs> 질문을 좀 많이 준비했어요.
음, 음, 음,
<laughs> 네.
음, 리즈는 상대적으로 정보가 그리 많진 않죠. 한국에 알려진 거는.
맞아요. 맞아요. 사실 런던이 주로 많고 아무래도 없다 보니까 그러면 일단은 그 석사 진학을 결정한 배경부터 좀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왜 영국이어만 했는지라든지 textile sustainability가 그렇게 이제 유명하다고는 할 수는 없는 전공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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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되게 좋은 전공이긴 하지만 그래서 왜 그런 공부를 하게 됐는지 이런 것도 잘 설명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음.
네.
사실 지금 방금 하신 질문 모두가 다 연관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음. 저학년 때부터 굉장히 외국을 나가고 싶다는 열망이 가득했던 학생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초등학교 사 학년 사회 시간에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를 사진으로 봤는데 그냥 막연하게 너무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집에 이제 학교 끝나고 집에 돌아가서 엄마한테 나 호주 보내달라고.
음.
근데 엄마 갑자기 황당하죠. 애가 학교 갔다가 돌아왔는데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를 보더니 호주를 보내달라고 하니까.
그죠?
근데 이제 뭐 환경적인 이유도 있고 여러 가지 좀 다른 이유들도 있어가지고 유학을 가는 거는 일찌감치 좀 포기를 하고 있, 있었지만 마음속에는 항상 나는 외국에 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고 거의 삼십 개국 가까이를 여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근데 정말 아이러니하게 호주를 가고 싶다고 했던 소녀는 호주만 빼고 다 다른 대륙은 다 <laughs> 오세아니아 빼고 다 갔지만 이제 그런 식으로 저의 공부 욕구를 풀기 시작했는데 근데 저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사실 알오티씨로 군대를 갔다 와서 의류 학과의 전공을 살려서 의류 회사에 취직을 했는데 아시다시피 의류 회사는 악명이 높아요.
오, 네. 음, 음, 음. 음, 음.
새벽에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하는 그런 삶을 거의 이 년 가까이 살다가 어느 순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한다고 해도 난 누군가의 대체품이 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면서 아, 그럼 내가 여태까지 계속 꿈꿔왔던 공부를 다시 시작을 해봐야겠다 해서 공부를 찾던 와중에 이제 학부 전공에서는 경영이랑 의류를 같이 전공을 했었고 경영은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공부로 배우는 것보다 사업 현장에서 더 체득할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음.
그럼 나는 의류를 공부를 하고 싶은데 너무 뻔한 의류를 다시 석사를 하는 것보다 지금 현재 가장 대두되고 있는 개념이 뭔가, 뭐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 그럼 조금이라도 환경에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좀 연구하고 싶다 해서 전공을 정하게 됐는데, 일단 미국은 학비가 두 배, 더블이고 너무 많이 들고 차선으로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캐나다였는데, 캐나다는 사실 패션으로 유명하지는 않았었고 캐나다의 교수님을 컨택을 할 때마다 답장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원래 이제 석사는 교수님 컨택이 굉장히 중요한데 답이 하나도 없었고, 그때 마침 영국에 graduate 비자 제도가 생겼다. 아, 그러면 영국 가라는 뜻인가 해서 이제 지원을 해서 합격을 해서 오게 됐죠. 근데 막 영국을 무조건 가고 싶다라는 생각은 아니었어요. 제가 이천십사 년에 영국을 여행을 왔었을 때 사실 저는 날씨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사람이어가지고 난 네버 에버 다시 오지 않겠다 이 나라를.
음.
그때 이제 한겨울에 영국을 왔는데 너무너무 우울한 거예요. 그래서 영국을 절대 오지 않으리 했는데 제가 여기 살고 있다니 참 사람 일은 모르는 일이죠.
그쵸, 맞아요. 어, 뭐, 예상할 수 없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니까.
음, 음.
그러면 이제 결국엔 영국으로 오게 됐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그 Graduate Route 비자 때문인 거네요. 그러면 지금 졸업을 하셨다고 하셨으니까 그 Graduate Route 비자는 현재 받은 상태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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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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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현재 일을 하고 계신 거세요? 음.
저는 이제 오전에는 초등학생 등하교 지도하는 일을 하고 있고, 오후에는 그 영국 사람들 상대로 해서 코리안 티칭하는 파트타임 잡 하고 있어요.
음. Sustainability를 공부를 하셨었잖아요.
음.
그래서 요 관련된 직종으로 어, 취업을 계속 도전을 하고 계시는 건지.
음. 사실 학기 중에 가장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작년에 공부하면서. 뭔가 계속 불안한 마음이 있고, 비자를 받기 위해선 졸업이 일단 선결 과제임에도 불구하고 졸업 비자도 안 받았는데 그냥 무조건 지원을 막 했었어요.
아,
Sustainability 관련된 직종이 나오면. 근데 결국 마지막에 하는 질문은 비자는 그래서 어떻게 될 거냐가
음,
이제 가장 최우선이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학업 시작한 지 몇 달 되지도 않아서 영어 실력도 뭐 지금보다는 조금 덜했었고, 비자 기간과 영어 이 두 개가 가장 좀 어려웠던 포인트였고, 더군다나 패션은 정말 그 모두가 가고 싶어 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포지션 자체는 작은데 지원하는 사람 너무 많고 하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잡을 구하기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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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어렵죠. 아무래도 현실적으로 보기에.
음, 음, 음.
그러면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실 계획도 있으신 거예요?
구태여 영국에 무조건 억지로 있을 생각은 없고 한국에도 좀 기회가 닿는다고 하면은 돌아갈 생각도 있어요.
음. 아, 그 들어보니까 대학교별로 커리어 센터도 서포트를 굉장히 많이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음, 음. 본인이 찾아서 지원하는 경우보다 학교 학과에서 뭐 지도 교수님이나 아니면은 팀 리더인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소개해주는 회사의 인터뷰를 볼 확률이 훨씬 높아요. 그러니까 무턱대고 내가 찾는 것보다는 이완 교수님을 통해서 들어온 opportunity가 훨씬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학교에 뭐 등록을 하면 직장을 소개시켜주고 이런 프로그램이 있긴 한데 정말 개별적으로 특화돼서 하는 경우는 많이 없다고 보시면 되고, 실질적으로 내가 받을 수 있는 도움이라 함은 씨브이를 조금 첨삭받을 수 있는 거.
아, 그럼, 음, 음, 많이.
근데 그것도 이제 사람이 해준다기보다는 요즘에는 어플리케이션 워낙 잘 나와 있으니까 학교에서 활용하는 어플리케이션으로 뭐 점수를 매겨주면 어디 어디 고쳐야 되는 것들 정도만 해주는 거고, 결국에는 내가 준비되지 않으면 학교에서도 도움을 줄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해요.
음, 음. 아, 음, 음, 그러니까 학교 같은 경우는 좀 발판을 좀 깔아준다라는 느낌이고, 실질적으로 거기를 걸어가고 뭘 해놓고 하는 거는 다 본인에게 달린 거죠.
음, 그렇죠. 음, 학생이 스스로. 음.
그러면 이제는 좀 전공 얘기를 좀 넘어가 볼게요. Textile Sustainability and Innovation. 전반적으로 이 과정이 어떤 걸 공부하는 과정인지 좀 자세하게 좀 듣고 싶어요.
음, 음, 어, 정말 간단하게 소개를 먼저 해드리자면 처음 듣는 사람 입장에서 저희가 옷을 볼 때 기능성만 보지 않고 디자인을 보고 살 때가 있고, 또 디자인만 보지 않고 기능성을 보기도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옷은 심미적인 것과 과학이 같이 가야 되는 분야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과도 마찬가지로 과학과 미학이 같이 공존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과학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모든 지구상에 존재하는 물건들이 원소 원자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 원소 기호부터 다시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이 소재가 어떤 원소 기호, 어떤 물성으로 이루어졌는가, 그래서 그 물성을 가진 제품을 우리가 재활용할 수 있는가, 어떻게 재활용해서 쓰여야만 하고 생산 과정에서 얼마나 친환경적으로 할 수 있는가를 굉장히 심도 있게 연구를 많이 하고요.
음.
사실 그 컬러링이라는 것 자체, 그러니까 옷의 색깔을 내는 것은 굉장한 환경 오염을 시킵니다. 예를 들어 착색하는 과정도 물론이거니와 그 착색하는 과정에서 그 원단에서 물을 뺄 때 배수되는, 하수되는 그 오염된 물들이 성- 생태계로 흘러들어가고, 그 생태계 생명체들이 그 오염된 하수된 물을 마시게 되고, 또 인간은 그 생명체를 먹게 되고, 굉장히 악순환의 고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사실상 생산을 안 하고 소비를 안 하면 가장 좋은 방법이겠지만 현대사회에서 그렇게 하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가장 지구를 훼손하지 않는 상태에서 할 수 있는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환경 오염을 많이 시키는 필드가 석유와 의류입니다.
음,
근데 그게 당연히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은 의류 소재 폴리에스터라고 하는 그런 소재도 다 석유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일, 이 위를 다투는 업계에서 지금 변화를 해야지 전 세계가 변할 수 있다고 보고, 그리고 이제 디자인 측면에서, 미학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디자인 변형을 많이 할 수 있는 옷들이 많이 나오죠. 같은 쉐입이라고 할지라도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seamless 라인 이제 아시죠?
음, 네네네.
뭐 요즘에는 이제 seamless 봉제 라인 아- 없는 편안한 상태로 많이 나오는 옷들도 있는데, 이제 그런 방법들을 디자인 측면으로 친환경을 할 수 있는, 좀 오래 입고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는가에 대한 연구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까지 이제 그 학과가 어떤 공부인지 다 설명을 해주셨는데 들어보니까 이게 옷만 공부해서는 되는 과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저 그냥 의류 디자인 학과 나왔어요 라고 해가지고 무턱대고 들어갈 수 있는 과정은 진짜 아닌 것 같고, 아까 뭐 원소 기호도 나오고 막 이런 거 보니까 화학적 지식도 좀 필요하고 디자인적인 센스도 같이 필요하고 막 여러 가지가 다 필요할 것 같거든요.
음,
어떤 백그라운드를 가진 친구들이 많았는지 동료 학생들에 대한 정보도 좀 궁금해요.
음, 음, 음. 사실 저희 학과는 로컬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비율이었어요. 정원이 거의 스무 명, 일 년에 스무 명 정도였고, 그 중에 삼분의 일 정도가 로컬 친구들, 그리고 삼분의 일은 저를 포함해서 이제 다른 아시아에서 온 친구들, 나머지 삼분의 일은 이제 다른 유럽 국가들, 혹은 뭐 다, 타 지역에서 온 친구들, 이렇게 나눠져 있었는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 전공 자체가 굉장히 다양한 것을 배우기 때문에 백그라운드도 정말 다양했어요.
음.
그래서 저는 학부에서 경영이랑 의류를 전공했지만 디자인을 정말 전공하고 온 친구들도 있었고, 그리고 화학과, 경제학과, 그리고 대부분 백그라운드는 좀 다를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의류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 음, 그런 친구들이 주로 많이 수업을 들었었죠.
음. 아무래도 석사 과정이니까 그 수업 난이도는 좀 어땠는지, 그러니까 수업 분위기나 학생들이 참여가 굉장히 막 적극적이었다든지 리즈 대학교 석사 분위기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음, 음, 음. 일단 당연히 석사니까 어렵고요.
그죠?
네, 그 대신 영국 석사가 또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taught degree이기 때문에 수업을 들으면서 본인이 논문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 내가 이쪽에 백그라운드가 없기 때문에 너무 어렵겠다 싶긴 하지만, 물론 쉽지 않죠. 쉽지 않지만 그래도 못하진 않는다는 거. 수업은 다 해준다는 거.
그래서 저희 학과는 꽤나 좀 친절한 편이어서 과제 하기 전에 모의 과제로 좀 맛보기식으로 해- 내주시기도 하시고 외국인 학생에 대한 배려가 조금 있긴 했어요. 외국인 학생이라고 해서 점수를 더 주거나 뭐 편의를 봐준다거나 이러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 최대한 이 친구들이 공부할 때 이해하는 것에 어려움이 없게끔 좀 배려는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 Language school 쪽에서 어떤 분이 오셔서 희망하는 international 학생들에 한해서 그 과제를 설명해주고 답을 가르쳐 주진 않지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풀이를 좀 같이 해주고 너가 요- 이 시점에서 필요한 게 뭐냐라고 하는 전담 코칭 해주시는 분이 한 분 계셨었어요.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로컬 친구들도 많이 하긴 했는데 이제 로컬 친구들은 처음 몇 달 지나니까 다 드랍하고 안 듣더라고요.
아, 인터내셔널이든 로컬이든 상관없이 그런 language support 같은 경우는 다 받을 수 있는, 그럼 이게 뭐 모듈로 들어가 있는 건가요?
음.
아니면 그 과정을 공부하면 다 받을 수 있는 서비스 같은 건가요?
어, 근데 이게 저희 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점수로 들어가거나 혹은 학점으로 들어가지 않았고 그냥 선택할 수 있- 있는 취사 선택하는 정도의 서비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아, 그렇구나.
그거를 하든 안 하든 크게 불이익이 없는.
음, 뭐, 일단 그럼 끊어갈게요. 어.